안녕하세요. 아그네스 하우스의 아하입니다. 오늘은 오프라 윈프리가 세계의 수많은 지성들에게 삶의 길을 묻고 그들의 지혜를 담은 책 위즈덤입니다. 오프라의 표현대로 영원히 마음에 지닐 수 있는 말들이 담긴 책이에요. 더불어 자연의 눈부심이 가득한 사진들이 함께 실려 있어서 책의 아름다움을 더해주네요. 오늘 함께하고 싶은 부분은 세계적인 미래학자 다니엘 핑크와 오프라의 대화입니다. 다니엘 핑크는 이렇게 말합니다. 우리는 두 가지 질문을 해볼 수 있습니다. 첫 번째는 우리 자신에게 나를 한문장으로 말한다면 이라고 묻는 것입니다. 이 말은 클레어 부스 루스가 케네디 대통령에게 했던 말로 유명합니다. 그녀는 이런 말을 했다지요. 위대한 인물은 한 문장으로 말할 수 있습니다. 한 문장으로 해야지 한 단락으로 하면 효과가 없습니다. 예를 들어 링컨을 한 문장으로 말하면 그는 미 합중국을 지키고 노예를 해방시켰다는 것이죠. 훌륭해요. 훌륭한 문장이죠. 프랭클린 루즈벨트를 한 문장으로 말하면 미국 국민을 대공황에서 구해내고 세계대전을 승리로 이끌었다. 멋진 문장이죠. 그녀는 다시 케네디에게 말했습니다. 기억하세요. 위대한 인물은 한 문장이라는 걸. 위대한 인물은 한 문장으로 표현할 수 있다는 이 말은 우리가 삶을 목적을 향해 가는데 도움이 될 수 있다고 생각해요. 우리 자신에게 나를 한 문장으로 말한다면 하고 묻는 것입니다. 그러면 뭔가가 아주 분명해집니다. 그러니까 오프라가 얘기해요. 내 문장을 말해볼까요? 어젯밤에 내가 어떤 사람이 되고 싶은지 곰곰 생각했습니다. 내 문장은 이렇게 정했어요. 나 자신이 솔선수범하는 것으로 사람들이 최선의 삶을 살도록 인도한다. 다니엘 핑크, 와, 훌륭한 문장입니다. 그러니까 오프라가 다니엘 핑크에게 당신의 문장은 어떤 건가요? 하고 물어요. 다니엘 핑크는 이런 당신이 한 말을 따라하면 안 되니까 방금 생각난 문장을 말하지요. 사람들이 세상을 좀 더 분명히 이해하고 좀 더 충만한 삶을 살도록 도와주는 책을 썼다.
다니엘 핑크가 두 가지 질문을 해볼 수 있다고 했잖아요. 첫 번째는 우리 자신에게 나를 한 문장으로 말한다면? 이라고 묻는 것이고, 이번에 두 번째 질문을 알려줘요. 이 두 번째 질문은 정말 중요하다고 말하고 있어요. 이 질문은 우리가 좀 더 발전하도록 도와주기 때문이래요. 하루 일과가 끝난 뒤 자신에게 이렇게 물어보세요. 나는 오늘 어제보다 더 잘했나? 라고요. 이 질문은 정말 중요합니다. 하루를 끝내고 나는 오늘 어제보다 더 잘했나? 라고 물으면 많은 경우에 아니요 라고 대답합니다. 그러나 이틀 연속 아니요 라고 대답하는 경우는 드뭅니다. 잠자리에 들 때 이 질문을 하고 아니요 라고 대답하고 나면 다소 가책을 느끼고 다음날 아침 일어나서 좀 더 다짐을 하게 되니까요. 오늘 어제보다 못했다는 것은 시간을 낭비했다는 거야. 다시는 이런 일이 없도록 하자. 그래서 발전을 하게 됩니다. 천천히 한 걸음씩 앞으로 나아가게 됩니다. 네, 이렇게 오프라 윈프리가 진행하는 Super Soul Sunday 프로그램에서 인터뷰했던 지혜의 순간들, 감동의 순간들이 짤막짤막하게 나와 있어요. 자, 우리도 지혜 배웠습니다. 두 가지 질문을 해볼 수 있는데, 첫 번째는 우리 자신에게 나를 한 문장으로 말한다면 이라고 묻는 것이고, 두 번째는 나는 오늘 어제보다 더 잘했나? 라고 묻는 것이에요. 여러분은 여러분 자신을 한 문장으로 말해볼 수 있나요? 여러분도 자신을 한 문장으로 말해 보실래요? 저 아하도 한번 해볼게요. 나는 자신을 사랑하고 치유하고 빛을 내므로써 사람들을 돕는다. 여러분 자신은 한 문장으로 말한다면 무엇입니까? 오늘도 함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. 당신의 하루가 행복과 사랑으로 가득했으면 좋겠습니다.